안녕하십니까. 저 세종시에서 수박하고 야채 농사를 짓고 있는 김종현이라고 합니다. 야채와 수박 같은 경우에 인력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저희 농촌 같은 경우에는 고령화가 많이 되다 보니까 인부들을 모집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업체들을 많이 선별을 해서 업체에서 일용직 근로자들이 와서 일을 해주시곤 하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오는데 그 외국인 노동자들이 대부분이 다 불법 체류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국내에서도 농촌 인력중개센터를 운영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지자체나 농협에서 운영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그 인력들이 수급이 잘 되지 않고 있고 농민들이 필요로 하는 인력들이 충족되지가 않, 않고 있습니다. 지자체나 농협에서도 이제 다른 외국에, 외국에서 이제 소통을 잘 하셔가지고 모셔다 오든 해가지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좀, 좀 더 개선을 해서 농촌 인력들을 좀 충족을 시켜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새 하루 일당 얼마씩 줍니까?
거의 십이에서 십오만 원 사이라고.
우리 내국인들은
외국인들은 애초에 그 가격에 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오신다고 해도 더 줘야 되지만 더 준다고 해도 외국인들만큼 하질 않습니다.
안 해요?
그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농민들 입장에서는 외국인들을 찾을 수밖에 없고, 찾다 보면 이제 또 없으니까 불법 체류자 말고는 사실 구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지금 저기 우리 김종현 대표님 말씀하신 거는 여기저기서 이야기가 많습니다. 지금 인력중개센터는 내국인들 중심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내국인들 같은 경우에 외국인보다 일을 잘 못할 뿐만 아니라 일당을 많이 요구해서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내국인을 원하시는 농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국인들을 조금 더 일당도 저희가 뭐 숙박비나 교통비 좀 더 지원해드리고 훈련을 좀 많이 시켜서 일을 좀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거 하나 하고, 그다음에 계절근로제라고 우리가 팔 개월짜리 인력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계절근로제가 너무 짧다 이런 의견들이 많아서 공공형 계절근로라고 해서 농협이 좀 책임지고 그 하루에 필요할 때마다 파견하는 이런 형태로 좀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농장 입장에서는 그 인건비를 좀 절약할 수도 있고 원할 때만 쓸 수 있고 그 뭐 이럴 것 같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확대를 하려고 그러고, 그 계절근로 팔 개월도 너무 적다는 의견이 많아서 이거는 법무부랑 협의를 해서 일 잘하는 계절 근로자의 경우에 좀 기간을 늘릴 수 있는 방안, 요거를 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인력 문제는 어디 가나 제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거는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로 두고 좀 검토를 그렇게 좀 해서 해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